안녕하세요. 오늘은 짧은뜨기로 타원형 바닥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사이즈는 원하는 크기 및 도안대로 해주시면 됩니다. 저는 사슬 열 코를 만들어 시작하겠습니다. 짧은뜨기로 작업하기 때문에 기둥코를 하나 만들고 첫 코에 짧은뜨기를 이 회 해줍니다. 그리고 두 번째 코부터 아홉 번째 코까지는 한 코에 하나씩 짧은뜨기 해주세요. 마지막 열 번째 코에는 짧은뜨기를 삼 회 합니다. 다시 아홉 번째 코부터 두 번째 코까지 한 코씩 짧은뜨기 해주세요. 이 부분에 하면 됩니다.
양쪽 첫 번째와 마지막 코에만 짧은뜨기를 삼 회 합니다. 시작 첫 코에 짧은뜨기 이 회 했으므로 추가로 한 코를 더 하면 됩니다. 기둥코 첫 번째 코, 첫 번째 코에 빼뜨기 합니다. 기둥코를 만들고 빼뜨기 한 첫 코에 짧은뜨기 이 회 합니다. 두 번째 코에도 짧은뜨기 이 회, 중간 여덟 코에는 일 회씩 짧은뜨기, 첫 번째 단에서 세 코를 해준 코에 이 회씩 짧은뜨기 합니다. 다시 여덟 코에는 한 코씩 짧은뜨기, 마지막 코에 짧은뜨기 이 회, 빼뜨기 기둥코 첫 번째 코, 첫 번째 코에 빼뜨기 합니다.
기둥코를 만들고 빼뜨기 한 첫 코에 짧은뜨기 일 회 합니다. 두 번째 코에는 짧은뜨기 이 회, 총 두 번 반복하고 중간 여덟 코는 짧은뜨기 일 회씩 하고 라운드 부분의 여섯 코에도 짧은뜨기 일 회, 이 회를 세 번 반복해줍니다. 다시 여덟 코는 한 코씩, 남은 두 코에 짧은뜨기 일 회, 이 회 해주고 빼뜨기 합니다. 즉, 일 단의 첫 번째와 열 번째 코에만 원형 늘림 공식을 적용하면 됩니다. 기본적인 타원형 바닥이 만들어집니다. 길게 하고 싶으면 사슬코를 더 만들고 폭도 넓게 하고 싶으면 단을 많이 뜨면 됩니다. 가방, 바구니 등 타원형으로 만들고 싶은 작품에 적용하면 됩니다. 그런 이쁜 작품 만드시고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안녕.